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은혜가 너무 큽니다. 그 은혜를 깨닫고 누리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부분으로 나눠서 전반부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고, 어, 두 번째는 모세가 아버지 같은 역할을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감당했는지를 함께 생각해보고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삼십구 절에 보면요. 이제 내가 바로 그임을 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이다. 내가 상하게도 하고 낫게도 하는 것이다. 아무도 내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다. 네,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불안하고 또 두려운 시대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지식이나 또 관계나 시스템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죽고 사는 것, 또 우리가 건강하고 병약한 것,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 말을 우리가 딱 듣고 두렵다든지 또는 하나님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거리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누군가 내가 사랑하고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이 있는 그 존재가 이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안도하고 또 기뻐해야 마땅한 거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이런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삶 속에서 평강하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그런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혹시 지금 병중에 계신다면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죽고 사는 것, 또 상하고 낫는 것이 주님께 달렸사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십삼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시다. 민족들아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분이 그분의 종들의 피에 보복해 주실 것이다. 그분이 원수를, 원수들에게 복수하시고 그분의 땅과 백성들이 지은 죄를 구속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경계하시고 또 잘못했을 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의 아빠들, 부모들이 해야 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용서하는 일입니다. 용서한다고 말로 표현하고 또 혼을 내더라도 혼을 낸 후에는 용서해주고 자, 상한, 어, 자녀들의 마음을 풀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용서하지 않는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들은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믿, 믿기가 참 어려워요. 큰 은혜를 주셔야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혹시 나도 부모에게 용서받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부모에게 또 찾아가서 그런 것들을 나누는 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찾아가 또 용서함을 받고 또 해결하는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 신앙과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죄를 짓더라도 용서해 주십니다. 물론 죄에 대한 책임은 져야 되, 되겠죠. 그렇지만 그 죄는 용서해 주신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공로가 덮지 못할 죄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 앞으로 나아가야 하겠죠. 어, 두 번째로 어, 저는 어, 모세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모세는 아, 참 이스라엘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였다. 먼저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도록 인도해내는데 앞장선 사람이죠. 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도록 도와, 도왔습니다. 여러분, 아빠로서 부모로서 살아가면서 리더로서 살아가면서요, 능력의 한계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의 특징이죠. 우리는 한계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힘을 입을 수 있고 능력을 입을 수 있는 방법은요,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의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하는 것이죠. 자녀들에게 가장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좋은 방법은 아버지 어머님이 기도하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집에서 예배드리고 또 하는 모든 활동들이 굉장히 중요한 활동들이라는 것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보고 큐티를 하고 예배를 하는 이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줌으로 자녀들이 아, 우리 부모는 저렇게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과 관계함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또한 모세는 경계하고 훈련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여러분, 경계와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그래야 자녀들이 뭐가 옳고 그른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이요, 자기가 잘못한 걸 알거든요. 아이들이 두 살만 되면요, 어, 응가를 할 때 저기 구석에 숨어서 해요. 수치스러운 것들을 알아요. 그런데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으면 그 양심, 그 기능이 마비되는 거죠. 그러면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을 해치고 여러 사람을 힘들게 만듭니다. 내 자녀가 어리니까 괜찮다라고 하는 말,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어, 자녀가 어리지만 어려서부터 옳고 그른 것들을 가르쳐줘서 좋은 훌륭한 인물이 되도록 키워내야 하는 것이 우리 부모에게 있습니다. 그 책임이 우리 부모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아, 모세는요, 아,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중보했다라는 거예요. 아, 불같이 화를 내지만 뒤로 돌아서는 엎드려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또 하나님께서 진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미루고 늦추고 또 그것들을 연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좋은 아빠는, 엄마는 기도하는 부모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자녀의 연약함, 부족함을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양하는 것입니다. 삶의, 자기의 삶의 끝이 있음을 알고 그 마무리를, 마지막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의 삶의 마지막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내가 비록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인생을 마무리하지만 그 후대가 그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도와주고 준비시켜주는 것이 우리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삶을 나누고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우리 자녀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그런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지금 아이들이 많은데요. 그 아이들이 다음 세대를 준비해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해주는 교회로 계속해서 성장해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손길을, 은혜를 오늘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사랑합니다.